2024년 현재까지 AI 모션 캡처 시장에는 수십 개의 프로그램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AI 모션 캡처 프로그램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좋을까요? 2024년 현재까지는 이 질문에 대한 단 하나의 정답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동작이든 모든 것을 소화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프로그램이 아직 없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단 하나의 프로그램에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프로그램을 같이 활용하여 최상의 모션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각 프로그램마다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보면서 어떤 프로그램이 특정 상황에서 유용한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동일한 동작을 여러 AI 모션 캡처 프로그램에 같이 활용하여 돌리게 되면 프로그램마다 전혀 다른 모션 캡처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을 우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각 프로그램마다 서로 다른 AI 알고리즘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같은 동작도 서로 다른 결과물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활용이 필수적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프로그램 선택은 사용자가 원하는 동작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므로 원하는 동작에 따라 각 프로그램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두 개의 대표적인 AI 모션 캡처 프로그램인 Wonder Dynamics와 Quick Magic을 소개하겠습니다. 두 개 프로그램 모두 단일 카메라 방식입니다. 총 3가지 동작의 예시를 통해 각 프로그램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댄스 동작, 바닥에 앉는 동작, 버피 운동 동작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예시는 후보정 없이 추출한 그대로의 원본 모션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댄스 동작입니다.
순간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외쳐 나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면 참미 참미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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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 널 삼킬 때야 참미 참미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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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내가 이긴 패야. 날 보면 참미 참미 나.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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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댄스는 Quick Magic이 더 유리합니다. Quick Magic은 발고정이 잘 되고 역동적인 허리 움직임을 잘 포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Wonder Dynamics는 발이 고정되지 않고 허리 움직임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버피 운동 동작입니다.
Sequence.
버피는 Wonder Dynamics가 더 유리합니다. Wonder Dynamics는 안정적으로 다리 움직임을 포착하지만 Quick Magic은 점프할 때 다리가 튕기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바닥에 앉는 동작입니다.
It's not too comfortable that you'll stay in the same posture for a long time. You'll find a way to reposition.
They go down to a bear crawl and then back down. At least they'll put a support down and do this little twist to a bear crawl and come back up.
바닥에 앉는 동작은 Wonder Dynamics가 더 유리합니다. Wonder Dynamics가 안정적으로 바닥에 앉지만 Quick Magic은 앉는 동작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Quick Magic의 장점은 발고정이 잘 되고 허리 움직임을 잘 잡는 것이지만 발고정이 너무 잘 돼서 오히려 특정 동작에서는 악효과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반면 Wonder Dynamics는 발고정이 잘 안되고 허리 움직임을 덜 잡지만 어떤 동작이든 안정적으로 동작을 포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Wonder Dynamics와 Quick Magic은 각각 고유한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각 동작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이 최상의 결과를 얻는 방법입니다. 이들 중 어떤 프로그램이 가장 효과적인지는 동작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AI 모션 캡처 프로그램들을 활용하여 이 프로그램의 단점들을 보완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직접 테스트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테스트해보신 후에 어떤 AI 모션 캡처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 사용 경험과 장단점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혹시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과 의견이 큰 도움이 됩니다. 함께 더 나은 모션 캡처 미래를 찾아가 보아요. 감사합니다.